저는 어렸을 때 다른 아이들처럼 공차기, 자전거 타기, 술래잡기를 좋아했습니다. 6살 때쯤 저는 자주 넘어지기 시작했어요. 부모님은 저를 병원에 데려가셨고 의사 선생님은 제가 muscular dystrophy라는 질환을 앓고 있다고 하셨죠. 이 장애로 인해 몸의 근육이 점차 약해졌고 14살쯤에는 걷기가 어려워지면서 휠체어에 의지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런 어려움은 오히려 저를 더욱 외향적으로 만들었어요. 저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그들의 삶에 대해서 알아가고 서로서로의 어려움들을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시간이 가면서 점차 이동하는 일이 어려워졌지만 저의 가족은 제 장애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했어요. 저는 부모님, 여동생과 함께 미국 내 여러 지역과 세계 많은 나라들을 여행했습니다. 저희는 자주 오페라도 관람하고 음악회도 감상하고 박물관도 방문했어요. 휠체어를 타고 브라이언트 파크에서 아이스 스케이트를 즐기기도 했지요. 저의 장애가 심해지면서 저의 부모님이 겪으시는 고통을 줄여드리고 또한 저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도록 저는 학교에서 최선을 다해 공부했습니다. 저는 명문 대학과 명문 로스쿨에 진학을 했어요. 저는 마침내 변호사가 되었고 10년째 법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저는 제 인생 최고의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저의 가족에게 무한한 감사를 느낍니다. 또한 저는 지난 세월 동안 저를 성원해준 저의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에게도 감사함을 느낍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스스로를 제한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용기와 인내심은 무한합니다.